딱 처음 시향할 때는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한약재인지 엄청 진하고 달콤한 체리 시럽약인지 바닐라 향은 겨울 향수다 라는 편견도 깨주는 그런 향수이기 때문에 남자분들 올 여름에 저만 믿고 한번 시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소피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향수 중에 하나인 바닐라 향수를 주제로 준비를 해보았어요. 작년 겨울에 출시된 톰포드의 핫한 이름의 향수 혹시 기억하시나요? 바로 바닐라 B인데요. 아직 맡아보지 못해서 궁금하셨던 분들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이 외에도 생소할 수 있는 바닐라 향의 향수들도 몇 가지 준비를 해봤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톰포드의 바닐라입니다. 원래 해외에서 출시된 이름은 이것과 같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B 처리돼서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처음엔 너무 이상하다, 오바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또 보다 보니까 나름 좀 더 섹시한 느낌도 들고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향을 딱 처음 시향할 때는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네이밍에서 바닐라라는 이름이 직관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부드럽고 또 달콤한 향을 좀 기대를 했는데요. 쇠 냄새 그리고 치과 냄새 같은 싸하고 스파이시한 향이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함께 같이 시향을 해본 친구는 싸함이 느껴지기는 하지만 저만큼 강하게 느껴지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긴 하겠지만 top note에 있는 비터 아몬드, 그 고소함이 아니라 껍질에서 느껴지는 스파이시하면서도 날카로운 향이 저는 좀 예민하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이 쇠 냄새는 마치 바다가 있으면 그 위에 해무가 낀 듯한, 위에 둥둥 떠있는 듯한 느낌의 향이고요. 그 아래 바닷물처럼 한결같이 묵직하게 깔려있는 향이 바로 바닐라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무처럼 떠있는 쇠 냄새의 차가움과 바다처럼 은은하고 묵직함의 조화가 따뜻한 날씨에 차가운 은숟가락으로 녹아 흘러내릴 듯한 너무 달지만은 않은 바닐라 크림을 떠먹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처음에 느껴졌던 그 강렬한 쇠 냄새가 약간만 강도가 덜했더라면 이게 감초 같은 역할을 해서 딱 제 스타일이다 라고 느꼈을 것 같은데요. 제가 느낄 때는 감초 정도의 느낌이라기보다는 좀 더 지배적으로 느껴졌기 때문에 저처럼 바닐라 본연의 향을 좋아하시거나 근본인 바닐라 향만 온전하게 느끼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이 스파이시한 향과 분위기가 주는 느낌이 향의 네이밍에 걸맞게 섹시하면서도 도발적인 분위기를 풍기고요. 뭉근하고 촉촉한 그런 달콤한 바닐라라기보다는 건조하고 좀 찐득한 바닐라를 연상을 해주시면 더 와닿으실 것 같아요. 살에 남는 잔향은 아까 말씀드린 스파이시함은 거의 다 날아가고 구움 과자를 다 굽고 나서 이제 다 팔리고 사람들이 다 떠나간 자리에 남을 법한 은은하게 즐길 수 있는 향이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향과 어울리는 룩으로는 TOM FORD 바닐라의 이 보틀처럼 살결에 가까운 색상의 바디 라인을 타고 흐르는 그런 슬립 드레스가 떠오르고요. 처음에 제가 느꼈던 쇠냄새가 이런 실크의 광에서 느껴지는 차가운 느낌을 연상하게 하고 또 그 위에 바닐라처럼 묵직하지만 부드러운 퍼 자켓이나 퍼 볼레로를 둘러준 룩이 떠오르네요. 거기에 유려한 실루엣에 스틸레토 힐을 매치를 해주면 도도하고 도발적인 top note의 향에서부터 부드러운 바닐라의 베이스까지 한 번에 보여줄 수 있는 매력적인 룩이 완성될 것 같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향수는 JO MALONE의 Scarlet Poppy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보틀은 구형의 보틀, 구형 디자인의 보틀로 알고 있고요. 제가 겨울에 되게 손이 많이 가게 됐던 향수 중에 하나입니다. 이 향수는 톰포드의 바닐라와 결이 좀 다른 향수이고요. 일반적인 바닐라 향수와도 결이 좀 다릅니다. 처음엔 약간 이게 한약재인지 엄청 진하고 달콤한 체리 시럽약인지 뭔가 동양적이면서도 달콤한 약의 향이 많이 느껴집니다. 워낙 달콤하기 때문에 체리와 딸기 그리고 한약재를 좀 오래 함께 달인다면 이런 향이 날 것 같아요. 제 살에 뿌렸을 때는 견과류의 구수한 느낌도 함께 나면서 과일과 한약재를 달인 물에다가 잣이나 견과류를 둥둥 띄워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약재 같은 처음의 느낌의 향은 조금 사라지고 달콤함만이 좀 지속이 되면서 이 향수의 메인인 꽃향기가 느껴지기 시작하는데요. 바로 이 꽃이 양귀비꽃의 향입니다. 양귀비꽃의 향은 작약향이랑 비슷하지만 묵직하고 달콤함을 조금 더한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작약류의 향들이 rosy floral 계열에 속하기 때문에 화이트나 그린 플로럴에서 느껴지는 산들산들하고 여리여리한 꽃향기와는 달리 훨씬 묵직하고 달콤한 느낌을 갖고 있다는 차이점이 있어요. 대신에 그 화이트 플로럴, 자스민 같은 그런 꽃향에서 나는 특유의 꼬릿한 향이 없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취향에는 훨씬 더 잘 맞아가지고 손이 많이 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묵직한 꽃의 향이 뒤에 이어지는 tonka bean의 향과 정말 자연스럽게 이어지더라고요. tonka bean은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바닐라와 견과류의 향이 풍기는 노트인데요. 여러분도 느끼셨듯이 전체적으로 top부터 베이스까지 다소 묵직할 수 있는 그런 향 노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은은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추웠던 그 겨울 계절에 정말 잘 어울렸던 향수입니다. 여성스러움이 가미된 동양적인 바닐라 향을 좋아하실 것 같다면 추천드리는 향이에요. 이 향의 브랜드 공식 홈에서는 이 향을 좀 관능적인 향으로 표현을 했더라고요. 아마도 양귀비 향의 꽃이 들어가 있고 또 바닐라가 메인인 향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요. 제가 또 느낀 이 향은 체리, 딸기, 바닐라, 한약재가 떠오르는 향이거든요. 그래서 저에게는 좀 동양적이면서도 귀여운 느낌이 많이 드는 향이었습니다. 하얀 눈 위에 빨갛게 혼자 피어난 양귀비꽃이 떠오르는 향이고요. 그래서 착장도 붉은색의 벨벳 플레어 원피스에 화이트 코트를 매치한 그런 룩이 떠오르는 향이었습니다. 일상에서는 이렇게 입고 다니기 약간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주로 오버사이즈 터틀넥과 롱 니트 스커트를 매치해서 포근한 여성스러움을 풍기고 싶을 때 손이 자주 가던 향수였습니다. 네, 다음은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 브랜드인데요. 바로 프랑스 niche 향수 브랜드인 줄리엣 해서건의 바닐라 바이브라는 향수입니다. 신선한 바닐라를 향으로 표현한다면 딱 이런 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향이고요. 제 첫인상은 이게 바닐라 향수가 맞아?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신선하고 물기 어린 뉘앙스가 풍기는 향이었습니다. 원래 바닐라 향수 하면 묵직하고 달콤하고 찐득하고 이런 분위기가 풍길 것 같은데 이 향수는 좀 다른 결이죠. 코코넛 향이 진하게 배인 코코넛 워터와 견과류를 함께 먹는다면 입안에서 이런 향이 좀 풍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향이에요. 이 향은 이국적인 해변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여행객들이 아주 많이 찾는 그런 시끌벅적한 해변이 아니라 아는 사람들만 아는 그런 숨겨진 아름다운 해변이 떠오르는 향이에요. top의 Sea Salt에서 미들과 베이스로 이어지는 바닐라와 tonka bean의 향이 차분하고 조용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너무 해가 세지는 않은 조용한 해변가에서 누워서 힐링하는 그런 바이브가 떠오릅니다. 물기 어린 듯한 노트와 바닐라의 건조할 수 있는 향이 매력적으로 조화를 이루면서 견과류와 코코넛의 바이브까지 느끼게 해준 정말 뻔하지 않은 바닐라 향이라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잔향도 그대로 이어지는데요. sandalwood와 머스크 향도 함께 느껴지면서 신선함과 또 크리미함을 살짝씩 이렇게 오가는 듯한 향으로 오래 지속이 됩니다. 이런 퀄리티의 향수가 심지어 가격도 아주 좋더라고요. 매력적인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음에 줄리엣 해서건 향수들만 좀 따로 모아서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 향은 남자친구한테서 풍겼으면 좋겠는 향이에요. 특히 여름에 이런 매력적인 해변 바이브가 느껴지는 바닐라 향을 뿌린 남자다. 그러면 정말 코박하고 싶을 것 같은 향이거든요. 진짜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 같아요. 바닐라 향은 겨울 향수다 라는 편견도 깨주는 그런 향수이기 때문에 남자친구의 베이지 톤, 여름룩에 찰떡으로 잘 어울릴 것 같은 향인데요. 베이지색의 chino 반바지에 아이보리 셔츠나 여름 니트 있잖아요. 그렇게 매치를 하고 딱 이 향을 뿌려주면 쿨하면서도 부드러운 남친 룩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자분들 올 여름에 저만 믿고 한번 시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설명을 하면서도 제가 좀 많이 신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워낙 제가 사랑하는 향조 중에 하나인 바닐라 향이어서 제 향수장에도 훨씬 더 많은 바닐라 향수들이 있는데 최대한 여러분들이 맡아보지 못했을 법한 생소하면서도 새로운 아이들로 추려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나머지 아이들도 차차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미향수 영상도 아직까지 사랑해주시고 계신데 다음에 또 새로운 향조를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볼까 해요. 궁금하신 향조나 향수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